님께서는 셔티 2번, 셔티 2번 탑승으로 오셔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
헐, 몰랐어.
띠로리. 나도.
<laughs> 아, 큰일 날 뻔했다. 우리 집 못 갈 뻔했어. 너무 설레는 나중에, 그치?
그러니까.
큰일 날 뻔했네.
오늘도 좋은 저녁 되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두둥. <laughs> 매우 신난 상태야.
네, 신.
매우 신. 약간 감성 있다. 밤에 보니까. <laughs> 너무 웃기다.
이게 뭐냐면 만색이 저기 있잖아.
뭔데요?
이만큼 고기 이만큼인 거야. 이거 잡아와서 먹는 거야.
네.
이 사람이 잡아 낚아왔어.
아, 진짜요? 잘 먹겠습니다.
응, 먹어봐. 참, 너는 이런 거 먹을 수가 없어.
<laughs>
제주도 저 사람 얼마나 착한데 이거 먹어. 맛이 기가 차.
기똥차인데요. <laughs> 맛있어요, 맛있어요. <laughs> 너무 웃겨.
뭐 아무나 보여줄 줄 알아 이거.
뭐 먹을까?
이렇게 먹어 이렇게.
꺾지랑 육개장?
저기 접짝뼈국 하나하고 고사리까지 하나해서 나눠 먹어.
아. 그쵸, 그니까요. 저 지금 그거 고민 중이에요. 그렇게 먹을까?
고민할 필요 없어.
어.
그렇게 해주세요.
두 개 시켜서 나눠 먹어.
네.
아, 네.
다양한 맛을 즐기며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네.
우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, 럭키 비키. <laughs> 괜찮지?
기. 깔끔해.
맛있지?
해삼 내장.
뭐야 이거? 예.
해삼 내장을 제주도에서 미안이라고 그러거든.
오, 대박이다.
응.
맛있는데?
그거를 일본말로 와다라고 해.
게르 치즈?
그러니까 와다를
초점이 안 잡혀.
영롱하지.
미안은 와다.
어, 대박이다.
미안은 해삼 장지.
<laughs> 색깔이 진짜 예쁘네.
진짜.
아, 나 갈치는 처음 먹어보네, 진짜.
그렇잖아. 그리고 그냥 밥을 살짝 말아 적셔 먹어요.
우리는 이제 제 자살을 따라갈 방법이 없어.
밥을. 응.
고사리부터 먹어. 고사리부터 해. 젓가락으로 휘저어서 고사리만 두세 번 먹는다.
젓가락으로 휘저어서 고사리만 두세 번 먹는다.
그러고 나서 맛이 없으면은
사장 빡세기로 때려본다.
<laughs>
아니, 돈 안 받는다. 아, 돈 안 받는다 하면 억울하니까.
그리고 그다음에 밥을 죽같이 먹어야 되니까 이 밥을 한 3분이 말아서 죽처럼 먹어라.
네. 아, 죽처럼.
죽같이 나왔잖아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젓가락으로 휘저은 뒤
이만 많이 달라.
몇 번 먹으라고? 세네 번 먹는다?
<laughs>
<laughs>
지금
오, 향 좋은데?
응.
향 진짜 좋아.
안 지나서 나 당신 생각.
아, 뜨거워.
왜 코로 먹어?
뜨거운 김이 <laughs> 코로 들어왔어.
야, 거기다 지나서에다가 진짜 약한 거에다가 물 탄 거나 마찬가지지.
냄새 맡아보니까.
냄새 좋다.
어, 그니까.
그래도 도수는 높아.
어때?
음,
16도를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맛있다.
음. 음. 오. 아, 뜨거워.
<laughs>
고사리 향이 확 나.
원래 소주는 25도가 소주예요.
내가 오늘 아니 들어봤신지
어, 맛있는데?
25도가 소주인데 이제
네, 저기 들어보니까
음.
점점 도수를 낮.
자기 페이지로 초밥을 안 할 거고 초밥 안 한다고 그럼 나 매운탕 생각해 매운탕도 없고
좋아, 좋아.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. <laughs>
맛집이었어.
어, 그니까. 어, 대박인데?
자기네는 뭐냐면 저기 들어와가지고
음.
맛있다.
제주도인데
대박인데?
부심이 없어. 제주도니
그러니까 수저도 다 갖고 가는 게 쓰던 거 갖고 오고 하는 게 그게 동남아에서 맛있다.
음,
밥 딱 두 공기 남았다는 게 아주 짜릿하다.
음, <laughs>
<laughs> 뼈국도 한번 먹어볼게요.
오랜만입니다.
아, 뼈국은 이렇게 생겼구나.
음,
우리 만석이에다가 밥 없어요, 밥 없어.
약간
햇반 사다 줄까요?
햇반 사오면 해줄게. 밥은 없어. 밥이 없어요, 밥. 사다가 드세요.
햇반 저 농협 하나로마트 있어요.
햇반 사오세요.
<laughs> 너무 웃기네.
없어, 없어, 없어. 그러면 여기 오면 사시미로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너무 유쾌하시다.
어?
도가니탕 느낌이다. 도가니탕.
이거요, 이거 사시미예요. 갈치 사시미, 만석이 사시미.
음,
밥 먹죠, 이거 회로 해서.
어, 이것도 향 너무 좋다. 맛있지?
음.
라면 끓여 먹어도 돼. 이거 일부러 형님, 예. 여기다가 새끼 끓여 먹다가 또
아, 뜨거워.
사장님이 밥을 하라니까 밥을 안
뜨거워, 뜨거워.
해서 형님 김치찌개 먹어.
하고 아주 배짱으로 지금 버티고 있어.
뜨거워. 어떡하지?
우리 집에 밥이 있으면 갖다 줬는데 우리 집 밥도 없어.
뱉어. 뱉어. <laughs>
<laughs> 음.
고사리 육개장 그래서 근데 한번 저 들어봅시다. 저 손님들 앞에. 손님, 어느 것이 더 맛있어요?
어? 아, 육개장이 진짜 대박이에요.
잠깐만.
고사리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. <laughs>
잠깐, 어디서 먹어봤어요 그러면?
아니, 안 먹어봤어요.
처음 먹어봐요?
네, 처음 먹어봐.
네.
요. <laughs> 어, 야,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?
음.
접짝뼈국 하나랑 고사리 육개장을 주세요. 했을 때마다 고사리 그거 뭐지? 아니 다른 것도 먹고 그랬.
이 두 개 다 맛있어요.
고사리
네, 네.
맛있어요?
네.
육개장 필요 없어요 이거.
<laughs>
아, 입 점막.
뜨거워.
미리 덜어놓고 먹어.
좋은 생각이야. 아니, 그냥 고기를 덜어야 돼.
응. 고기를 덜어.
국물은 괜찮거든?
응.
응.
너 뜨거운 거 못 먹는구나.
응. 차가운 것도 못 먹어. 이 집이야.
어.
<laughs>
아, 너무 웃겨. 나를 위한 게 아니잖아.
너를 위한 거야?
이걸 위한 거잖아.
아니야, 에티켓이야. 몰랐어, 너?
얘를 위한 에티켓이잖아.
아니야. 진짜 이건 진심이다, 진짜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억울해?
뭐 그래?
억울해. 약간 억울티비.
너무 맛있다.
음.
잊지 못할 첫 식사야.
맞아. 행복한 식사야. 지금 제주. 헬로우 제주.
제주 오자마자 이거 먹으니까 제주 온 느낌 나.
그니까. 제주 전통 음식?
음. 전통 음식?
향통 토속 음식.
여기다 밥 비벼 먹어야지.
응.
3분의 1?
3분의 2. 죽처럼.
얌.
얌이.
얌.
뭐야? <laughs> 먹을 때마다 얌 해주는 거야? 얌. <laughs>
와.
우리 되게 학생 같았어.
우리 학생이야.
<laughs>
살았어, 그래서?
안. <laughs> 짱 웃기네. <laughs> 농약 안 친 자연산 귤?
이게 귤인 거야, 근데?
어, 귤이야.
근데 이렇게 큰 귤은 처음 보는데?
네, 다음날 청소하고 끝.
아, 이렇게.
네.
그러면 이거 청소를 하고 오후 시간 때는 보통 뭐 하세요?
내일 청소 끝나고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 어제 청소.
밤이 너무 예쁘다. 근데 숙소 진짜 바로 앞이네. 성산일출봉. 우뭇개 해안. 차마 내려가진 못하겠지만 너무 아름답구만. 왜?
안 내려올 줄 알았어, 나. 내려와 버렸어. 감성이 너무 예쁘긴 해.
너가 더 예뻐.
어머? <laughs> 알아라?
어라라? 모래 밟아보지 않을래?
뭐래?
어. 아니면 널 밟아버려.
어머? 얘 봐라. 모래가 여기 살짝 있긴 해.
어차피 너 검은 신발이잖아.
아, 맞아. 아, 바지 때문에.
바지 들어.
바지 들어?
신보처럼.
<laughs>
빨리 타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가자. 한 25분 걸었냐? 몇 분 걸었지? 아, 아주 힘들게 왔다.
오,
<laughs> 30분?
30분.
그래도 도착스.